오늘 이 아침에 하나님의 말씀은 고린도전서 이 장 사 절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또 나의 말과 나의 복음 선포를 사람의 지혜의 유혹하는 말들로 하지 아니하고 성령과 권능을 실증함으로 하였으니. 하나님의 말씀의 제목은 나의 힘이 아닌 성령의 능력으로 라는 제목으로 제가 지난주에 영혼을 구령한 간증을 전하기 원합니다. 지난 금요일 복음을 전할 기회가 마련되어 김정민 형제와 함께 분당에 다녀왔습니다. 지난 시월 둘째 주 고 황용수 부형님의 장례를 치르면서 황 부형님의 남동생인 황용복님이 장례 예배에 참석하셨는데 예배를 드리는 자세가 매우 정성된 마음으로 드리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분이 구원받았는지 유족들에게 물어보았는데 아직 예수님을 영접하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그분이 이번 기회에 구원받았으면 좋겠다는 마음으로 기도하였습니다. 장례를 마치고 복음을 전할 수 있는 기회를 위해 유가족들에게 그분에게 복음을 전할 기회를 마련해 주기를 부탁했습니다. 마침 그분께서도 흔쾌히 만나서 상담을 받으시겠다고 해서 목회자 친교회를 마친 다음 날인 이십삼 일에 그분의 집을 방문하였습니다. 그런데 감사하게도 그분만이 아니라 고등학교 이 학년 딸이 함께 복음을 들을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구령 상담은 수도 없이 여러 번 하였지만 나의 말과 능력이 아니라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면서 생명의 말씀이 그분들의 마음에 역사하기를 기도하는 마음으로 복음을 전하였습니다. 감사하게도 하나님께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황, 황용복님과 그분의 딸이 복음을 믿고 예수님을 저들의 구주로 영접함으로 구원받게 되었습니다. 두 사람이 구원받게 되어 하나님의 자녀가 되는 모습을 보니 얼마나 주님께 감사한지 모르겠습니다. 바울 사도는 하나님의 말씀, 즉 복음을 선포할 때 사람의 지혜의 유혹하는 말들로 하지 않고 성령과 권능을 실증함으로 하였다고 말합니다. 성령과 권능을 실증했다는 것은 자신의 유창한 말이나 자신의 신학적인 지식과 이해로 전한 것이 아니라 성경의 저자이며 말씀의 능력이 되시는 성령님의 능력 자체를 의지하여 증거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오늘 이 시대에도 동일하게 역사하신다고 믿습니다. 나의 힘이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살아있는 말씀과 성령님의 권능을 힘입어 증거할 때 하나님께서 역사하심을 믿습니다. 히브리서 사 장 십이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에 대하여 다음과 같이 기록하여 두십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살아있고 권능이 있으며 양날 달린 어떤 검보다도 예리하여 혼과 영과 및 관절과 골수를 찔러 둘로 나누기까지 하고 또 마음의 생각과 의도를 분별하는 분이시니. 또한 바울 사도는 로마에 있는 교회 성도들에게 하나님의 복음에 대하여 이렇게 확신하며 증거하였습니다. 로마서 일 장 십육 절을 보면 내가 그리스도의 복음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노니 이는 그 복음이 믿는 모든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이기 때문이라. 먼저는 유대인에게요 또한 그리스인에게로다. 오늘 이 시대는 과학의 시대요 지식을 추구하는 시대입니다. 또 많은 증거와 경험을 통해서 자신들이 믿고자 하는 것을 따라가는 그런 시대에 살고 있습니다. 하지만 바울이 증거한 이 말씀은 이천 년 전이나 지금이나 변함없이 동일하게 사람들의 마음속에 살아서 역사를 일으킵니다. 오늘도 주님의 복음은 모든 믿는 자를 구원에 이르게 하는 하나님의 권능임을 확신해야 합니다. 스가랴 사 장 육 절에서 내게 응답하며 말하여 이르되 주께서 스룹바벨에게 하신 말씀이 이러하니라. 이르시되 힘으로 되지 아니하고 능력으로 되지 아니하며 오직 내 영으로 되느니라. 만군의 주가 말하노라. 성도 여러분, 복음 전도에 관심과 열정을 품고 기도하며 주께서 영혼을 보내주실 것을 의지하며 능력의 말씀, 사람을 살리는 이 복음을 증거할 때 우리 주님께서 영혼을 붙여주시고 구원받게 하실 것을 믿습니다. 우리가 복음을 증거할 때 영혼을 주님께 인도할 때는 나의 힘이 아니라 나의 지혜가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일하시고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권능을 의지하시기 바랍니다. 잠언 십일 장 삼십 절에 의로운 자의 열매는 생명나무니 혼들을 얻는 자는 지혜로우니라 말씀하십니다. 이 말씀을 마음속에 새기고 오늘도 우리 안에 능력으로 살아 역사하시는 성령님의 힘을 의지하여 영혼들을 돌아보고 복음을 전하기 힘쓰며 구령의 열정을 품고 살아가는 여러분과 제가 되기를 소원합니다.